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진짜 해봄입니다. 이런 경우 있으시지 않으신가요? 유튜브 쇼츠를 올렸는데 조회수가 0회이거나 처음에는 잘 조회수가 나왔는데 갑자기 뚝 떨어지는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? 혹은 아무리 열심히 쇼츠를 올려도 내 영상이 묻혀서 보이지 않는 것 같진 않으세요? 이런 경험 정말 답답하고 힘듭니다. 저도 이런 시기를 겪었어요. 하지만 제가 직접 해보고 효과를 입증한 방법으로 지금은 조회수 10배 이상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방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. 특히 이 방법은 단순히 유튜브 쇼츠에만 국한되지 않고 인스타그램 같은 다른 SNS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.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하면 조회수를 꾸준히 올릴 수 있는지 명확히 알게 되실 거예요.
먼저 제 소개를 잠깐 드리겠습니다. 저는 직장인 경력 15년 차에 알바와 부업을 무려 20개 이상 경험한 프로 부업러입니다. 현재는 숏폼 콘텐츠와 유통 판매로 수익화를 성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제가 많은 부업을 했을까요? 바로 수익이 아주 간절했기 때문이에요. 그런데 저도 처음엔 정말 힘들었습니다.
첫 인스타그램 게시물의 좋아요, 그리고 유튜브의 게시물의 좋아요는 1개, 2개, 그것도 제가 누른 것과 지인이 누른 것이 전부였습니다. 그리고 유튜브 쇼츠를 처음 업로드했을 때의 조회수는 3일 동안 겨우 2회였습니다. 매일 밤 퇴근 후에 영상을 만들었지만 아무도 보지 않는 것 같아서 좌절도 많이 했습니다. 심지어 저는 컨설팅을 받았음에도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. 5,000번 이상의 교육을 들었지만 변화가 없었고 정말 좌절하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과정을 거치면서 제가 배운 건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한 가지였습니다. 바로 채널 최적화입니다. 유튜브 알고리즘이 복잡하고 대단한 비밀을 가진 것처럼 느껴지시진 않으세요? 하지만 생각보다 알고리즘이 동작하는 원리는 단순하더라고요. 저는 15년차 개발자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개발자의 마음으로 생각했습니다. 내가 유튜브라면 어떻게 처음 만들어진 채널을 구별하고 이 채널에게 좋은 조회수를 줄 수 있을까? 바로 그 첫 번째 질문은 이 채널을 신뢰해도 될까? 였습니다. 마케팅을 하는 많은 채널들이 광고성의 영상들을 올리고 퍼온 영상들이 무분별하게 올라가고 한다고 하면 유튜브는 어떻게 될까요? 그런 영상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되면 시청자들은 떠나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유튜브는 퀄리티 좋은 콘텐츠를 확보하기 위해서 신뢰가 있는 채널인지 먼저 구별하게 될 것입니다. 신뢰가 없는 채널이라면 아무리 좋은 콘텐츠를 올려도 노출시켜주지 않겠죠.
결국 최적화란 유튜브가 우리의 채널을 신뢰하도록 만드는 과정입니다. 저는 이미 인스타그램에서 1000개 이상의 계정을 최적화하면서 이 과정을 배웠었습니다. 그리고 유튜브 쇼츠에서도 비슷한 원리가 적용되지 않을까 싶어서 직접 실험을 해봤어요. 제 채널뿐만 아니라 여러 채널들, 제가 도와드리는 채널, 저의 친구 채널들을 함께 테스트했더니 유튜브 역시 이렇게 최적화 기간을 거치면서 조회수와 노출이 안정적으로 늘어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처음 유튜브 쇼츠를 시작했을 때는 조회수가 정말 잘 나온 <laughs> 조회수가 10회를 넘기기도 힘들었거든요. 하지만 최적화 과정을 거치면서 10회가 100회가 되고 100회가 1000회로 늘어나는 걸 아주 기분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. 이 방법은 단순히 유튜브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 같은 다른 플랫폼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. 제가 직접 사용했던 4주 최적화 플랜을 단계별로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먼저 1주차에서 2주차는 신뢰 쌓기입니다. 저 여기 있어요. 저 신뢰할 만한 채널이에요. 하고 유튜브에 알려주는 과정입니다. 저는 1, 2주차의 신뢰 쌓기에서는 매일 한 개씩 최소 일주일에 3개에서 7개의 영상을 꾸준히 올렸습니다. 이때 중복된 영상이나 퍼온 콘텐츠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신뢰를 쌓는 과정에서 나는 퍼온 영상을 사용하는 채널이에요 라고 보여주면 안 되기 때문이죠. 그리고 이때는 좋아요나 댓글 같은 외부의 반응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첫 주차에는 내가 어떤 주제를 다루는지 저의 키워드를 나타내는 그런 영상들을 올렸습니다. 그리고 3, 4주차는 소통을 시작하고 데이터를 활용하기 시작합니다. 3, 4주차에는 하루에 두세 개의 영상을 업로드하기도 했는데요. 이렇게 업로드할 때 바로 연달아서 업로드하지 않고 간격을 두고 업로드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때는 좋아요를 10개를 받자라는 것이 저의 목표였어요. 이 목표를 적고 적극적으로 사람들이 댓글을 달면 이 댓글에 대답을 하고 또 제 유튜브를 다른 사람들한테 알리면서 좋아요를 10개씩 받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이 시점부터는 키워드를 활용했어요. 1000개 이하 검색량의 소규모 키워드를 활용해서 예를 들면 5평 원룸 인테리어 같은 키워드가 제가 사용했던 키워드 전략입니다. 이 전략을 사용했을 때 제 영상이 빠르게 이 키워드의 상단에 노출되기 시작했습니다. 바로 이것이 최적화 성공의 지표였습니다. 최적화가 성공했는지 확인을 하려면 다음과 같은 점검이 필요했습니다. 첫 번째는 작은 검색량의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내 영상이 상단에 뜨는지 확인하기, 그리고 두 번째, 다양한 키워드로 5개 이상의 영상을 테스트해보기, 그리고 상단에 내 영상이 올라가는지 확인해보기, 세 번째는 조회수와 도달률을 점검하는 것이었습니다. 영상을 올릴 때 조회수와 도달률이 점차 늘어나는지 꼭 확인이 필요하더라고요. 유튜브 검색을 통해서 유입량이 늘었다면 최적화가 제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정리하자면 첫 번째, 1, 2주차는 매일 한 개씩 또는 최소 일주일에 3개에서 7개의 영상을 꾸준히 올리는 것입니다. 이때 중복된 영상이나 퍼온 콘텐츠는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3, 4주차. 하루에 3개의 영상을 저는 올리기 시작했고 업로드의 간격을 두고 업로드하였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를 10개 받는 것이 저의 목표였고 댓글이 달리면 반드시 대댓글을 달아줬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영상이 20개에서 30개가 되었을 때 1000개 이하의 작은 키워드를 사용해서 이 키워드를 나의 영상 제목으로 사용하고 이 키워드 상단에 내 영상이 뜨는지 확인합니다. 이때 한 개의 영상에서 뜨지 않았다고 최적화를 판단할 순 없었고 5개 이상의 영상에서 키워드 1000개 이하의 키워드를 사용했을 때 내 영상이 검색되는지를 확인하였습니다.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여러 사례를 통해서 검증했던 방법인데 중요한 건 사실 바로 실행하는 겁니다. 오늘 당장 한 개 이상의 영상을 올려보세요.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 채널에 변화를 만드는 것이 첫걸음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 채널이 유튜브에 꼭 신뢰할 수 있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댓글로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